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숲체험 놀이지도사 강의를 맡게 된 김지성입니다. 이번 시간은 제1강 첫 시간인데요. 1강에서는 숲체험 놀이지도사의 개념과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숲체험이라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숲체험이라고 하면 숲에서 우리가 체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숲체험을 잘 할 수 있도록 숲체험 놀이 지도사가 필요한데요. 숲체험이란 영유아, 청소년, 성인, 노인 이러한 여러 대상들을 숲과 관련된 산림이라는 생태계를 이해하고 그러한 생태계에 관련된 것들을 여러 대상에게 교육하고 놀이하는 경험을 주는 사람을 또 말합니다. 그래서 숲체험을 하면서 우리 영유아나 청소년, 성인, 노인들은요, 생태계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가장 필요하고요. 그리고 산림을 직접 탐색하고 경험하는 과정들 속에서 여러 가지 경험들로 즐거움을 얻고 전인적인 발달과 성장을 돕는 과정을 우리가 숲체험으로 포괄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숲체험을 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건 뭐가 있나요? 숲에 들어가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숲은 자연이죠. 그래서 숲에 들어가서 자연 친화적인 정서와 사회성을 향상시키는데요. 이번 숲체험 놀이 지도사는요, 이러한 사회성을 숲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향상시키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숲체험 놀이 지도사는요, 산림에 대한 지식을 먼저 습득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생태계라든지 숲과 산림이 주는 우리에게 아름다움, 이로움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게 굉장히 우선적인 과정입니다. 그래서 숲 체험을 잘 이롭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숲체험 지도사가 되셔야 되는데, 먼저 가장 중요한 건요, 숲을, 자연을 사랑하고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지도를 해야 합니다. 숲에 자주 가시나요? 저 같은 경우도 숲 체험을 하면서 숲을 더 사랑하고 숲을 많이 방문하고 또 자연을 어떻게 아름답게 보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숲을 체험하면서 많이 느꼈는데요. 이렇게 산림을 체험하면서 영유아, 청소년, 성인, 노인들을 우리가 지도하면서 체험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건강 케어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숲을 자주 방문하셔야 되는데, 숲에 가서 체험을 하는 것을 바탕으로 여러 대상들을 올바른 사회적인 가치관과 이러한 아름다움, 자연에 대한 소중함을 느낄 수 있도록 하는데 숲체험 놀이 지도사의 목적이 있습니다. 숲체험 놀이 지도사들을 우리가 굉장히 많이 양성하고 그리고 숲체험 놀이 지도사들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사계절이 있는 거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사계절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산림을 직접 관찰하고 경험하는 이러한 경험을 주는 숲체험 놀이 지도사는요, 굉장히 좋은 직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숲에 들어가서 숲을 직접 관찰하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자연의 아름다움, 생명에 대한 소중함과 존귀함을 느낄 수 있도록 어떤 거예요? 가장 총체적인 발달, 인지, 신체 이러한 것들을 촉진하는 역할을 해주시는 게 먼저 우리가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숲에 가서요, 숲 체험을 하면은 어떻게 지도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데요. 숲 체험을 내가 숲에 대해서 체험을 시켜야지 라고 생각하면 정말 재미가 없어요. 그냥 무엇이든 즐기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숲에 대한 내용, 산림에 대한 지식적인 부분을 먼저 제일 습득을 하신 후에 아이들과 함께 우리가 오감을 활용해서 숲을 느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산림과 다양한 환경, 주제, 그리고 기후의 변화 이러한 것들을 모두 통합적으로 연계해서 커리큘럼을 제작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교육적인 방법, 교육적인 주제 접근 방법을 조금 중점적으로 강의를 들으시면서 아, 내가 어떻게 교수학습 방법을 계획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숲체험 놀이 지도사를 통해서 제일 중요한 건요, 목적이 있어야 돼요. 왜 이 숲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지렁이를 탐색하러 숲을 방문했다라고 하면 지렁이를 왜 탐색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우리는 목적을 세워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숲체험 놀이지도사 과정에서는요, 어떠한 주제를 가지고 내가 어떠한 주제의 목표를 세워서 이거를 탐색하고 이 동식물을 통해서 주제적인 접근을 확장시키는지에 대한 것이 가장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주제적인 접근을요, 교육적인 주제 접근으로 가셔야 합니다. 교육적인 목표가 없으면요, 그냥 놀이터에서 노는 거, 숲에서 놀고 뛰고 오는 것밖에 안 돼요. 그렇지만 우리는 이제 숲체험 놀이 지도사이기 때문에 주제와 연결되는 체험들을 꼭 주제적인 접근, 교육적인 접근으로 하셔야 합니다. 이를 통해서요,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교육적인 목표를 정할 때 지식, 기술, 태도, 이러한 교육적인 목표의 요소가 있잖아요. 거기에서 우리는 이제 숲이 주는 장점을 생각하면요, 숲에 주는 장점, 숲을 사랑하고 아름답고 자연 보존해야 된다. 이러한 태도적인 부분이 굉장히 아이들과 모든 전인적인 발달의 향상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자연 보존 및 환경 보호를 위한 전문적인 지도가 중요합니다. 숲체험 놀이 지도사는 다른 놀이 지도사랑 달라요. 이 자연을 사랑하고 환경을 보존하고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아름답게 생태계를 보존할 수 있도록 전문적인 지도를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강 케어, 숲에 자주 가는 건 뭐예요? 운동을 하시려고 가기도 하지만 건강을 잘 관리하고 결국에는 이로운 삶, 건강한 삶, 우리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촉진시키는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숲체험 놀이 지도사를 통해서요, 자연 속에서 다양한 놀이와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지원하는 전문가가 바로 숲체험 놀이 지도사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숲에 가서 우리가 놀려고 하면요, 어떻게 놀아야 될까요? 그냥 와 신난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숲에 가서 숲의 특성과 생태를 이해하는 것이 좋고, 또 숲에 가기 전에 안전하게 우리가 숲체험 놀이를 진행할 수 있어야 돼요. 숲에 갈 수 있도록 하려면 복장부터 어때요, 우리? 등산복을 입고 가시죠. 꼭 등산복을 입고 가는 것보다는요, 우리 몸 신체를 보호할 수 있는 긴팔이 있는 긴 티셔츠, 그리고 긴 바지, 이렇게 신체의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옷을 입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렇게 기본적인 걸 준비하고 갖춘 상태로 우리가 안전하게 숲체험 놀이를 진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능력을 갖춘 사람을 숲체험 놀이 지도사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숲을 정말 즐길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즐기면서 여러 대상들에게 숲에 대한 이로움을 전달해주는, 안내해주는, 그리고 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사람이 되시는 게 바로 숲체험 놀이 지도사입니다.
숲에 관련된 구성 요소를 보시면요. 제일 저는 첫 번째로 좋은 거는 자연 친화적인 교육이에요. 굉장히 자연을 사랑하고 유기농 음식을 먹어야 되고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자연 친화를 선호하잖아요. 그런데 이 숲에 가면서 자연과 교감하고 배우는 기회를 제공하는 교육적인 자료, 교육적인 기회는요, 없습니다. 숲에서는요, 예를 들어서요, 아무런 놀잇감이 없어도 놀잇감이 생겨요. 예전부터 우리나라는 어때요? 농경사회부터 자급자족을 하면서 살았죠. 자급자족을 하면서 살았는데 어땠어요? 놀잇감이 없으면 직접 생산을 하고 <laughs> 만들 수가 있는 게 바로 숲이에요. 숲에 가면요, 자연적인 나뭇가지도 있고 나뭇잎도 있고 그리고 거미도 있고 동식물들이 여러 가지가 보이죠. 돌멩이도 있고요. 진짜로 요즘에 그 디지털 시대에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보는데요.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 자연스럽게 자연과 함께 놀 수 있는 거는 바로 숲 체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스스로 놀잇감을 찾아서 그 놀잇감을 가지고 새로운 놀이를 또 탄생시키고 새로운 놀이를 굉장히 즐기면서 창의성도 발달시킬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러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가장 적합한 창의적이고 자율성이 높아지고 사회성을 키울 수 있는 곳은 바로 숲입니다. 이러한 숲에서 교감하는 기회를 자꾸자꾸 제공을 해주는 게 굉장히 필요하고요. 이 숲체험의 구성 요소에서 자연 친화적이다라는 거는 꼭 명심하시고요. 이 자연 속에 들어가는 순간 놀이 중심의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돌멩이 돌다리가 있다 그러면 돌다리를 한 번씩 이렇게 징검다리를 건너면서 가위바위보를 하면서 건널 수도 있고, 우리가 물 수제비라고 하는 돌멩이를 어때요? 냇가에 던지면 또 물 수제비가 통통통 하면서 튀어가죠. 그런 것들 볼 수 있고요. 개울가에 가면은 쉽게 볼 수 있는 거 뭐가 있어요? 봄에는 개구리, 개구리, 올챙이. 개구리는 사실 쉽게 볼 수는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올챙이 알이나 올챙이 꼬리가 나와 있는 개구리가 되기 전에 상태의 올챙이들은 굉장히 잘 살펴보면 많이 있습니다.
올챙이, 요즘에 이제 뭐 국립공원에 가면 채집망을 가지고 들어갈 수 없더라고요. 채집하는 것을 굉장히 막고 있고, 숲에 가서 무조건 채집을 하고 논다? 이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채집을 하진 않지만 숲을 즐길 수 있는 방법들을 또 우리가 고려해서 교수학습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도 좋고요. 이러한 숲에 들어가는 순간 놀이가 된다라는 거를 기억하시고, 놀이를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호기심을 자극시켜 줄 수 있는 놀이 방법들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숲에서는 창의성이 굉장히 커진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사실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노는 걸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저 놀이터에서 굉장히 늦은 시간까지 계속 놀았는데, 모래를 가지고 소꿉놀이도 하고, 또 이렇게 모래를 여기 이제 흙을 담아서 여기 씨앗 심기를 한 사진인데요. 씨앗도 심어보고, 저는 그 놀이터에서 놀면서 들꽃을 굉장히 많이 꺾었어요. 그래서 꽃을 막 꺾어가지고 꽃다발을 만들어서 그거를 아파트 앞에서 이렇게 100원씩 받고 어르신들한테 팔았어요. 그렇게 이제 꽃가게 놀이도 많이 해봤고, 우산 쓰고 나가서 또 놀고 하는 활동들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자연과 함께 놀면요 무궁무진하죠. 그리고 이러한 자연 속에서요 우리가 수교육, 과학교육, 언어교육 모든 교육들이 실행이 되고 향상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수학적인 개념을 아이들에게 또 주려고 하면요, 일상생활 속에서 수학적인 개념을 자꾸자꾸 말할수록 개념이 형성이 돼요. 그러면 뭐 도토리가 몇 개일까, 솔방울이 몇 개일까, 이러한 우리 자연물을 통해서 수의 개념을 확장시킬 수 있고, 또 빗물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빗물의 양을 서로 비교해보고 어떤 컵에 들어있는 빗물의 양이 더 많은지, 많다 적다라는 수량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숲에서 우리가 아이들을 자극시키고 교수 방법을 할 때요, 중요한 거는 창의성을 키워준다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숲체험 놀이 지도사가 하셔야 될 중요한 거는 발문이에요. 발문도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대답할 수 있도록 확산적인 질문으로 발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놀이 중심 학습이 이루어지기까지는요, 어떠한 놀이든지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숲에 들어가는 순간, 와, 숲이 나를 반기고 있어. 친구들아, 숲한테 인사해 볼까? 하면서 숲아 안녕, 나무야 안녕, 꽃 안녕 이렇게 인사하는 것도 아이들이 숲에 대한 자연에 대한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돼요. 그러한 계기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숲체험 놀이 지도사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숲과 관련해서 학습적인 방법, 교육적인 방법, 정서적인 방법, 사회적인 방법으로 다 유도하실 수 있는 역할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숲이라는 공간은요, 자연적인 공간이어서요, 굉장히 변수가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막 달려가다가 나무 뿌리들이 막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 뿌리에 걸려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 뿌리를 조심해야 된다라는 안전수칙을 미리 말해 주셔야 되죠. 안전사고는요, 예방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안전사고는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안전이란 것에 대해서는요, 미리 예방하고 예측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는 예지력이 있죠. 날카로운 물건이 있으면 어때요? 날카로운 물건에 찔릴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잖아요. 나뭇가지가 막 엉켜 있어요. 뒤엉켜 있는데 그곳에 아이들이 발을 딛고 들어가면 어때요? 나무 가지에 찔리겠죠. 그러면 찔릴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안전수칙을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산으로 직접 숲에 가서 체험을 할 때는요, 시간도 정해져 있어요. 언제 우리가 올라가서 등산을 하고 또 우리가 하산할 때의 시간들도 아이들하고 토의를 해서 정말 안전한 시간대에 숲으로 들어가시는 게 좋고 안전한 시간에 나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급하게 할 수 있는 활동은 아니고요. 숲에서의 활동은 굉장히 천천히 안전을 유지하면서 사고를 예방하는 시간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숲 체험을 할 때 꼭 필요한 거는 안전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 모든 것들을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우리 아이들에게 신체적, 정서적, 사회적 발달을 도와주는 역할을 주기 위해서 합니다. 모든 아이들에게 경험을 해주도록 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총체적이고 통합적인 발달을 지원하도록 숲체험 놀이사가 이러한 통합적인 역할을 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숲체험 놀이지도사의 이해인데요. 막상 숲체험 놀이지도사를 하려고 하니 어려워요 라고 생각하실 텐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생태교육을 굉장히 많이 생태교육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지도안이나 계획안을 보시면 자연과학 쪽이에요. 자연을 관찰하고 동식물을 관찰하는 쪽으로 중심이 이루어져 있어서 정말 아이들하고 어떤 우리나라의 기후, 건강, 그리고 세계적인 공통 관심사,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는 방편으로 생태교육을 이해하시면요, 숲에서의 교육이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숲을 절대로 배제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유아교육도요, 이러한 추세에 편승해서 원래는 독일의 숲유치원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처럼 독일의 발도르프 교육, 숲유치원 이러한 교육 시스템을요, 자연 친화적인 교육이다 해가지고 우리나라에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독일의 숲유치원처럼 우리가 운영을 하고 있고, 또 숲체험만 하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요, 그러한 유아교육 기관은 또 숲체험 중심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특성화 교육, 특색 교육처럼 하고 있지만 우리 영유아 교육 과정에서 누리과정이나 표준보육 과정에서요, 자연 친화적인 교육을 항상 넣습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교육 요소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보시면 됩니다. 별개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하나의 교육적인 일환으로서 우리가 자연의 생태를 관련된 교육을 우리가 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이렇게 독일의 숲 유치원을 바탕으로 생태 유아 교육에서 산책 프로그램을 마련했어요. 그래서 산책 프로그램을 더 넣고 오전 시간, 오후 시간 이렇게 20분에서 30분 정도의 산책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그러한 프로그램과 시너지를 일으켜서 숲 교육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시너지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많은 효과적인 거를 더 크게 우리가 효과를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아교육에서 숲 교육은요, 산림의 자원화 그리고 환경위기 극복을 위한 산림청의 정책에 힘입어서 더욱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림청에서는요, 최초로 2008년에 유아교육 기간에 체험형 숲 프로그램을 제공하였어요. 2008년부터 숲 체험이 정식적으로 더 활성화됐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의 유아교육 과정에서도 우리가 숲 체험 프로그램을 계속 해왔지만 더 오전, 오후 산책 프로그램을 도입하면서 그리고 숲을 더 사랑하고 숲에 대해서 더 관찰할 수 있도록 깊이 있는 프로그램을 더 2008년부터 활성화됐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2012년부터는요, 유아 숲 체험원을 운영해서 숲 교육원을 활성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유아 숲 체험원을 신청하는 유아교육 기관에서는요, 지금 굉장히 개소수가 많아졌는데 2012년에 처음 7개를 신청해서 지금은 426개소가 되었어요. 여기는 2023년 산림청 보고 현황에 보면 426개소인데 여러 가지 우리가 명소가 있잖아요. 숲에 대한 명소를 직접 가보고 또 그리고 아이들이 주 1회에 한 번씩 숲체험 놀이 지도사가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으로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지도사랑 같이 놀이를 하는 거예요. 숲에서 놀이하는 거 굉장히 재밌겠죠. 이러한 숲체험 놀이 지도사는요, 2008년부터 쭉쭉쭉쭉 발전을 해가지고 유아 숲체험원에서 더 적극적으로 숲과 야외 체험 학습장 등을 더 좋게 개발하고 발달시켜서 여러 가지 프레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연 친화적인 공간에서 유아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끔 해주고 오감을 통해 자연과 교감하는 이러한 전인적인 성장 공간을 만든 거죠. 유아 놀이터를 숲과 접목시켜서 놀이터의 형태도요, 숲을 더 많이 관찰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요즘에 동물원에 가시면 어떠세요? 동물을 이렇게 그냥 관람하는 게 아니라 동물 먹이도 줘보고 동물들 먹이랑 같이 교감하고 그 동물을 조금 더 가까이에서 관찰하고 만져볼 수 있는 체험장 등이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버그나라라고 해가지고 곤충들만 모아놓는 그런 체험장은 버그들을 또 직접 몸에 올려서 관찰하고 만져보고 하는 그런 시스템들이 많이 있는데, 유치원에서도요, 한 달에 한 번씩 동물 친구들이 방문해서 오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특성화 프로그램을 점점점 자연과 친숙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고, 계속 체험활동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과정들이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1999년부터 숲 해설가가 유아의 숲 체험 활동들로 들어오면서 조금 더 전문성을 갖춘 유아 전담 산림교육가가 필요하다라는 의견들이 대두됨에 따라서 산림교육의 활성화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었고요. 그리고 이러한 산림교육법을 통해서 유아 숲체험도 활성화되면서 숲체험 놀이 지도사의 인력들을 충원하고 그리고 이 사람들에 대한 비전과 전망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꼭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대상자들을 2012년부터 숲 해설가, 유아숲 지도사, 숲길 체험 지도사로 구분해서 양성하기 시작했고요. 유아숲 체험 활동은 유아숲 지도사가 전담하기 시작하면서 어디에서 산림청장이 인증한 교육기관에서 유아숲 지도사 양성과정을 이수하신 분들만 숲과 유아에 관한 전문적인 지식과 소양을 갖춰서 숲 체험 놀이 지도사로 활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놀이지도사 숲 체험을 잘 하기 위해서는요, 산림복지 전문업에 소속되어서 숲을 안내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요. 기존에 우리가 어떠한 유명한 곳에 유산지, 산마다 산림청에서 관리하는 숲체험 놀이 지도사가 있어요. 유명한 유명한 산들 있죠. 뭐 북한산이라든지 내장산이라든지 이러한 유명한 산들은 숲체험 놀이 지도사를 꼭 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자체에서 양성하는 과정들도 엄청 많고요. 이분들을 파견해서 취업까지도 연결시켜주는 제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유아 숲체험 지도사를 통해서 숲 활동 굉장히 확산되고 있고, 실제 숲 현장에서 누구의 주도하에, 숲체험 놀이 지도사의 주도하에 숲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숲체험 활동이 본래의 목적과 교육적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지금 공부하시는 숲체험 놀이 지도사의 교육과 역할에 관련된 정립과 개념이 굉장히 잘 형성되어서 이것들을 여러 대상한테 교육을 잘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 제1강에서 숲체험이란, 그리고 숲체험 놀이 지도사의 개념, 숲체험의 구성 요소, 그리고 이들이 하는 것들에 대한 것을 이해하고 앞으로의 숲체험 놀이 지도사의 발전과 전망에 대해서도 살펴보았는데요. 2차 시부터 또 재미있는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